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혀니수현입니다. 자, 이번 조합은 추억의 피반연 조합인데요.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격변의 전조 때 진짜 장거리 끝판왕이었죠. 컨트롤도 엄청 어려웠고, 그때 보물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레드불 2개에다가 주스 꼈었는데 보물들도 이렇게 진화를 했어요. 시대가 변해갖고. 자, 그럼 2020년 버전 피반연 에피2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아! 설마? 아니겠죠? 그냥 서버 안정하겠지? 자, 내일 모레네요. 갑시다. <clears throat> 아, 오랜만이다, 이 조합. 자, 조합 보너스는 모든 젤리 점수 추가인데요. 이게 과연 조합 보너스가 영향이 있을지 모르겠다. 아, 진짜 나도 이 조합 진짜 즐겨 했었는데, 피반연 조합 컨트롤이 정말 어려웠어요. 그 당시에 진짜 진짜 좋았지. 가자. 점수 나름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에피1 하다가 에피2 하니까 점수 잘 나오는 느낌이야. 내가 지금 여태까지 추억의 조합 했던 거 중에서 가장 잘 나올 것 같은 필이 듭니다. 여러분들 점수 타이밍 좋고. 자, 지금 영상에서 소리가 잘 안 들리겠지만 피스타치오 이거 그 소리 있죠? 그 고유의 그 껍질 소리가 있단 말이야. 그 소리가 은근히 중독돼. 나이스. 야, 이거 점수 은근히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보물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이어달리기 체력 추가 보물이라서 이게 이어달리기, 이어달리기에서 아마 점수 잘 나올 거야. 선달보다. 격변의 전조 때 진짜 이거 연금술사 컨트롤 헬이었는데 엄청 빠른 지옥에서 연금술사 그 컨트롤 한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물약을 던져야 하는 그 압박감. 물약 던질라다가 동전 던지면 쪽팔려요. <laughs> 아, 내가 그 컨트롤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때랑 완전히 달라가지고 상황이. 여태까지 한 추억 조합에서는 점수가 가장 잘 나올 것 같아요. 야, 이게 나름 조합 보너스가 있다고. 어? 지금 벌써 순점 1000만 점이 넘어버렸어.
자, 여러분들 그 다음 또 여러분들 보고 싶은 조합 댓글에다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댓글 하나하나 전부 다 읽고 있는데 막 <clears throat> 많은 댓글이 있어. 뭐 추억의 조합도 많지만 비교적 최근 영상들 있지. 그렇게 추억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는 조합? 그런 신청도 많이 했더라고. 그런 조합 같은 것도 사람들이. 나는 근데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14혀니 1호현이 있지. 약간 그때의 향수를 느끼고 싶네. 엄청 옛날 위주로 할게요, 여러분들. 엄청 옛날 위주로 해가지고 약간 점점 올라오는 순으로 그런 식으로 한번 추억 조합을 내보도록 할게요. 막 그 꽁꽁꽁 조합 있잖아. 그 소다맛 쿠키, 레몬맛 쿠키 그거는 내 거 영상 있으니까 그거 보고. 신청을 다들 많이 해줬더라고. 야, 이거 진짜 지옥이 진짜죠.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지옥에서? <coughs> 이번에 키보드를 바꿨는데 소리 어떤가요? 찰지나요? 이거 바꿨단 말이야. 좋아. 아니 이거 진짜로 이 조합으로 전설리그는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나 이 조합으로 신리그는 당연히 오바지만 전설리그까지는 어떻게 커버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좋아. <coughs> 나에겐 또 이달 연금술사가 있다. 아, 이 피반연 조합 진짜 추억이다. 나 진짜 재밌겠는데, 격변의 전조. 아, 옛날 맵 한번 해보고 싶어. 치어리더 좋아요. 대부 형님들께서 약간 이런 패치 같은 거 해주면 좋겠다. 옛날 맵 할 수 있게 해주는 약간 그런 거? 진짜 옛날 맵 한번 해보고 싶다. 아, 그립다 옛날이 얘들아. 야, 근데 이거 얘들아 약팔이가 아니고 이거 선발 점수 왜 이래? 은근히 잘 나오는데? 잠깐만. 이 꼴에 조합 보너스라고 은근히 잘 나오는데? 얘들아? 진짜로? 아니 봐봐 점수. 심지어 드링크도 이어달리기 몰빵 드링크란 말이야. 와, 이거 뭐야?
피반연 살아있어? 좋아. 아, 특전사 타이밍도 좋아. 깔끔해. 폭죽 다 먹고. 모든 젤리 점수 추가기 때문에 맵에 있는 젤리들은 그냥 다 싸그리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그냥. 어? 가자. 저 지금 벌써 3천만 점 돌파 선달. 피스타치오. 세레나데까지 좋아. 가자. 나이스. 예. 100만 점만 더. 변신 한 번만 더. 점수 좀만 더 뽑자. 오케이. 나이스. 끈질겨. 바퀴벌레 같은 생명력. 아, 좋아, 이런 거. 부활까지. 오케이. 변신 한 번 더 하면 좋겠는데, 뭐 못할 거야, 아마. 못하겠지. 설마 하겠어. 못해, 못해, 못해. 어? 설마? 이야! 진짜. 와, 또 체력 차는 거 봐봐. 바퀴벌레 마냥. 와, 생존력 대박. 자, 여러분들. 선달 지금 약 3600만 점 뽑았고요. 와, 이 조합 뭐야? 이어달리기 체력 보세요. 거의 풀피에서 시작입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 잘해야 될 텐데. 시약 야무지게 던지자. 아, 수연아 할 수 있다. 14 혀니. 그때로 돌아가자. 가자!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 컨트롤 죽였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14 혀니. 아, 가자. 이거지, 이 맛이지. 씨약 던지는 맛이 있단 말이야. 한 번 더, Go! Nice 연금술사 좋아요. 설마 패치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점수가 잘 나와, 이거, 이 조합. 데브시스터즈 설마 남몰래, 이거, 베타! 남몰래 이거 밸런스 조절한 거야? 너무 잘 나오는데, 점수가? <laughs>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여러분들 옛날 추억 조합으로 전설 조합은, 아, 전설 조합이래. 전설 리그는 이길 것 같아, 내가. 아! <laughs> 실수? 아, 까비 아깝소. 이번엔 좀 아깝고. 오케이. 베터! Go! 이 맛이에요, 여러분들. 연금술사는.
아유, 점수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뭐야 이거 점수. 추억조합 따위가? 뱉어! 나이스! 컨트롤 아주 그냥 여러분들 죽지 않았어요, 혀니. 어? 그래, 치즈케이크 좋아. 나 죽지 않았어, 얘들아. 어? 형 살아있다. 뱉어! 나이스! 치어리더까지. 크. 아, 이거 점수 뭐야 이거. 아! 바다요정. 2020년 버전이에요, 여러분들. 그때는 바다요정 없었는데 지금은 있어요. 나이스! 컨트롤 죽여버려요, 아주 그냥. 어우, 좋아. 요정까지. 와! 오늘 영상 하나 뽑으랜다, 데브시스터즈가. 컨트롤 나이스, 아주 그냥. 오케이, 오케이. 깔쌈해. 여러분들 이번만 좀 약간 칭찬받을 만한데? 겨우 동전 한 번 던졌어, 지금. 나 컨트롤 주지 않았어, 얘들아. 요정 버려! 오케이. 요정 버리고 여러분들 연금술사 물약 던지는 센스, 이런 센스까지 필요합니다. 오케이? 아, 특전사 왜 지금 떠? 와, 점수 보세요, 여러분들. 점수 미쳤어요. 대박이에요, 점수 진짜. 이게 여러분 추억조합이 맞습니까, 정령? 뭐 비록 신리그에서는 5등 딸이 하지만 내가 보기엔 이거 전설리그에서는 약간 이거 먹힐만해. 약 파는 게 아니라. 괜찮은데요? 자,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새로운 걸 발견했어. 자, 다음 추억의 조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